오늘 말씀은 호세아 오 장입니다. 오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입니다. 호세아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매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아멘. 어, 이제 계속 그 어제도 이야기한 것처럼 지속적으로 어, 북이스라엘을 닮지 말아라. 어, 저들이 어, 제사장 선지자 생도를 어, 그런 곳을 어, 이제 더 음란하고 우상숭배하는 곳으로 만들어 버렸다. 베들레헴을 베다윈으로 바꿔버렸다. 이렇게. 그러니까 도리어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야 될 그 장소와 그 공간이 도리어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숭배하는 곳으로 바뀌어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clears throat> 일 절에 보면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으라, 깨달으라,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계속 무엇인가 요청하고 있는 그런 구절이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불순종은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지 않으면 안 듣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경외하지 않는다는 거죠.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경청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듣는다, 아, 듣지 아, 않는다는 거죠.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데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대로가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내 소견대로라는 이것이 죄라는 거예요. 제사장, 이스라엘 족속, 왕족들은 특별히 사명을 받고 선택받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이지만 이 사람 심판을 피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 이들이 사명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 않았다는 거죠. 여기 미스바 사무엘상 칠 장에 나오는 부분, 다볼산 시편 팔십구 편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 장에 등장하는 것 같이 길갈 벧아웬처럼 과거에 이 거룩한 성지였으나 현실에는 지금 뭐예요? 우상숭배 본거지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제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삼십삼 절에 여로보암의 죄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여로보암의 죄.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어 이제 르호보암과 이제 대적하여 어 열지파를 가지고 자기 왕국을 세웠어요. 어 하나님께 제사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자기 멋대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질되고 타락한 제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정해주신 대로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허락한 대로 드려야 되는데, 이제 백성들이 자꾸 예루살렘으로 남유다로 내려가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북쪽에다가 성전을 세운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제사가 도리어 올무와 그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한다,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고 하지만 그건 예배가 아니고 예배 드리는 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 이 성전에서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가 없다. 자, 여기서 예배를 드리자. 그리고 명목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에, 자기의 편리에 맞게, 예, 욕심에 그렇게 예배 드리는 거죠. 결국은 그것이 자기들을 무너뜨리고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clears throat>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가장 거룩한 장소 예배당. 예. 늘 어, 그래서 이 공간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면 참된 예배터가 되죠. 그곳이 어떤 공간이든. 그런데 그 예배의 장소가 가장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곳이 인간의 욕심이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세속적인 욕망들 때문에 고통의 장소요, 아픔의 장소가 되어버리는. 그러니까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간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아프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절과 삼 절도 동일하게 그렇게 우리 가운데 보여지는 거죠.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이 이제 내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 패역이란 말은 거스릴 패 그리고 거스릴 역이에요. 그러니까 거역이란 말이에요. 거역. 그러니까 거역하는 것을 가르치죠. 패역은 곧 살육죄에 해당된다고 증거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거역하는 것은 사술과 같고, 이 사술은 요사스러운 점, 점, 요사스럽게 점을 치는 거예요. 어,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 목이 곧은 백성이죠. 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누구에게 하는 말이냐면 사울에게 하는 말이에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근데 사무엘이 변명합니다. 나는 실로 어, 하나님 말씀을 청종했습니다. 다만 백성이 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취하였나이다. 변명하는 거죠. 어, 그래서 제사장이 왔을 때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왕이 예배를 막 드려요. 백성들이 막 어, 어, 성하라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 숨기지, 숨길 게 없는 거죠. 아무리 포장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그 중심이 뭐냐? 정말 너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냐 아닌가는 하나님은 다 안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우리 중심, 예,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제물이라도 다 받으시는 제물이 아니면 예배라고 기도라고 예물이라고 다 똑같다라는 거죠. 그 중심에 그 마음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를 확인하는 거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절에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다. 그러니까 사울 왕은 자신의 숨겨진 사심, 사적인 욕심, 사적인 욕심, 사심을 백성들을 핑계하는 거예요. 백성들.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한 것이라고 불순종을 정당화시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어, 자, 결과가 동기를 정당화시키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기뻐하신다라고 시편에도 나와 있죠. 어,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물질을 어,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 담겨진 중심을 기뻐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회개는 마음을 고쳐먹는 회심이어야 되고 삶을 바꾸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 공동체, 말씀 공동체, 은혜 공동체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예배에 가야 돼요. 우리의 삶이. 그러니까 예배당에 와서 이렇게 예배의 모습, 그, 그 모양, 그 모양을 받쳐주는 것이 뭐냐면 어, 삶의 내용이어야 돼요. 살아가는 삶의 내용. 어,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다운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뭐냐면 그의 언어와 그의 행실이 세상에서도 교회 예배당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니까, 그러니까 모든 삶 속에서 그가 예배자로 향하여 있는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디든 계시는 하나님, 어, 이 부분에 우리가 특히 유념해야 될 것은 어, 이 호세아 시대도 그랬지만 오늘날 우리 시대도 하나님을 예배당에다가 가둬놓은, 하나님은 이곳에서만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건이 가지고 있는 경건의 능력이 여기에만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그런데 경건의 능력은 어디서 발휘하냐면 예배당에서, 교회에서는 누구나 다 믿음 좋고 경건한 것 같고 열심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경건의 능력은 어디에서 실제 힘을 발휘하느냐? 내가 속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떳떳하게, 어, 그리고 당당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그의 말과 행실과 그 사는 삶의 모습들이 예, 그렇게 연결되고 있는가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신앙의 연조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이 뭐냐면 형식주의예요. 어, 늘 습관처럼 어, 그렇게 예배당에 다니고 예수를 어, 믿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거죠. 이게 이제 어, 젊은 시절을 쭉 이렇게 돌이켜보면, 아, 그래도 정말 어, 이 세상에서 어, 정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려고 열심히 투쟁했던 그런 기억들이 나요. 근데 이제 목사가 되다 보니까 다 그 테두리 안에 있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도 목회자고 교회고. 어. 그러니까 세상 속에 살아갈 어떤 음, 그런 접점이 없다 보니, 예, 그래서 늘 얘기하지만 착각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믿음이 좋구나. 어, 내가 은혜가 있구나. 늘 뭐 말씀을 잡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 정말 어, 우리가 이렇게 사랑을 하고 은혜를 주고 배려를 하고 그런 자리에 가서 보면 어, 우리의 본색이 드러난다는 거죠. 아, 멀었구나. 아직도. 아직도 연약하구나. 아직도 부족하구나. 아직도 나약하구나. 그래서 늘 얘기합니다만 목회의 성공은 믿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 믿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이기 때문에 어디서나 그의 말과 행실이 그렇게 포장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내 깊은, 깊은 내면 안에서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 어떤가. 그래서 나는 오늘도 살아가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가. 하나님 없는 예배처럼 하나님 없는 인생으로 살기에 너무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살 수 있습니다.
어제 얘기했지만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연약함이 도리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것처럼 혹시 거꾸로 우리가 뭔가 있다고 생각하고 많이 배웠다고 생각하고 많이 가졌다고 생각하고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을 뺏어가는 어, 그런 결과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은가. 때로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어, 이제 남북 간의 관계. 예전에 우리가 이 하나님 평화를 주십시오라고 막 기도했는데 그동안 이렇게 조금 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막 다시 냉전 시대가 됩니다. 다시 사람들 가운데 기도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평화에 대한 기도. 하나님 이런 기도가 정말 우리가 기도가 혹시 멈춰졌던 거 아닌가. 북녘 땅, 그러니까 남북 관계가 좋아졌다고 북한에 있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동포들이 좋아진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들에 대한 기도가 뚝뚝 떨어졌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되어지는 모든 상황과 환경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 아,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고 있었구나. 북한 땅에 여전히 고통받고 아파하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 편하다고, 우리가 조금 어 뭐랄까요, 어, 좀 살만하다고 어, 그들에 대한 연대의식과 그들에 대한 긍휼과 사랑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우리가 조금 잘 살게 되었어요. 어, 뭐 우리 가운데 물론 그래도 아직도 굶주린 사람들, 어려운 사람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어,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지 않은가. 어, 이렇게 책을 보다 보면 역사책들 보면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전에 굶주렸던 우리의 선조들, 그들 보릿고개라는 그 고통 속에서 살았던 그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우리의 삶의 간절함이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는 그런 간절함이 결여된, 그렇게 우리가 지금 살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그들은 예배를 생명처럼 여겼고, 그들은 예배하기를 목숨 걸고 예배하고, 지금 북한의 북녘 땅에는 우리의 성도들이 그렇게 예배.
너무 기도하고 싶어서 기차 소리 지나갈 때 거기에 자기 목소리가 묻혀서 거기에 기도 하나님 주여 주여 하고 붙잡고 있는 그런 간절함이 여전히 있다라는 거죠. 우리를 돌아보는 그런 오늘의 말씀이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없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하나님 없는 인생이, 하나님 없어도 내가 살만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인생이 아닌가를 생각하면서 이 시간에 이 말씀이 우리 심중을 찌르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붙잡는 그러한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